박광일의 걸어서 역사 속으로.
자, 우리의 역사 속으로 뚜벅뚜벅 걸어가 보는 시간입니다. 걸어서 세계 속으로보다 더 재미있고 더 유익한 걸어서 역사 속으로 공간역사연구소 박광일 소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소장님. 예. 참 별걸 다 이렇게 주제로 다 <laughs> 잡아오셨어요. 오늘 일식 있다고 지금 일식 관련해서 지금 가져오신 거예요?
저도 힘들어서 참 어렵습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은 과학 중에서도 천문학을 역사적으로 한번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제 저기 2020년대 마지막 일식 3시 53분부터 진행되고 있고요.
네.
5시 2분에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많은 일식이 지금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저희 프로그램 딱 끝나면 가서 이제 보시면 되는데, 요거 선글라스로 너무 오래 봐도 안 된대요.
많이 들어가는, 네. 네.
한 2개, 3개 겹쳐야 되고.
그쵸, 그쵸.
예.
네. 그래서 뭔가 이제 좀 짙은 어떤 뭔가 불투명한 것들이 있는 것들로 이제 봐야 되는데, 저도 한 10여 년 전에 또 일식 있었을 때 관측하고 그걸 또 사진으로 찍어 놓은 것도 있기는 합니다.
예. 예. 아유, 과학에도 관심이 있으시구나.
아니요. 그냥 일식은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렇긴 하죠.
그러니까 이제 요즘도 신기한데 옛날 사람들은 이제 이걸 훨씬 더 신기하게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걸 당연하게 이제 뉴스에서 이렇게 오늘 일식이 있고 오늘 놓치면 10년 뒤에 일식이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이게 그러니까 해와 달과 지구의 움직임을 다 계산해내서 그거를 예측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세상을 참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많은 분들이 굉장히 탁월한 실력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네네.
그렇죠. 아, 과학자들은 대단해요. 진짜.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이러한 일식이 이제 과거에는 더 큰 어떤 영향력을 끼쳤을 텐데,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역사 속 특히 조선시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 이제 일식과 관련해서 좀 얘기를 준비해 왔습니다.
어제 곽재식의 이제 과학수다 시간이 있거든요. 저희 프로그램에.
네네네.
거기서 이제 일식과 관련된 얘기를 좀 하면서, 아, 요게, 아, 그 태양과 지구와 달의 속도, 아, 이걸 다 계산하고 그거를 또 뭐 이렇게 어느 정도 가려지는지 뭐 이런 걸 다 과학적으로 한대요.
네.
그래서 아, 너무 어려운데요. 그랬더니 갑자기 신라시대 연오랑 <laughs> 세오녀가 있었는데 그때도 일식이 있었을 거로 추정이 된다. 이 얘기를 해서 아, 갑자기 과학 얘기를 하다가 또 이렇게 국사 얘기를 하니까 또 재밌다. <laughs> 얘기했어요.
그렇죠. 연오랑 세오녀가 갑자기 이제 일식이 있어서 이제 우리나라 해가 사라졌는데, 그 원인이 이제 우리나라의 중요한 인물이 일본으로 건너갔다.
오, 해가 사라졌다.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다시 거기서 세오녀가 좀 비단을 가지고 와서 했더니 해가 나타났다.
맞아요.
그러니까 해가 사라지는 거는 굉장히 큰 사건으로 봤던 거죠. 그래서 일식의 식이 이제 먹을 식자여서 보통은 이제 누군가가 그 해를 먹었다라는 뜻으로도 표현을 하는데, 사실은 그 식자가 보통 많이 쓰는 한자는 좀먹을 식자입니다.
그렇죠. 아하.
그러니까 안 좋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의미에서 또 그 태양이 양을 상징을 하는데 그걸 가리는 게 달이니까 음이 양을 덮쳤다.
예. 아.
그래서 뭔가 어떻게 보면 세상이 좀 불안정하다.
어.
이렇기 때문에 그 일식이 일어나게 되면은 조선시대 같은 경우는 일식을 구해야 됩니다.
네네.
해를 구해야 돼요.
어.
그래서 그거를 구식례라고 얘기를 해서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어떤 뭐라 그럴까요?
어. 네.
그 국가적인 행사로 이렇게 펼쳤다.
어. 예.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조선시대에도 그러니까 일식에 대한 기록들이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그 구식례 가운데 오늘 그 말씀드릴 내용과 연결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게 세종 4년 1월 1일에 일어납니다.
음. 네. 음.
그날도 이제 일식이 있을 거라고 석 달 전부터 예측이 되었던 거예요.
석 달 전부터?
네.
와, 우리 조선시대에도 이거를 다 예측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래야 구식례라고 하는 것들은 일식이 딱 벌어졌을 때 백관들 왕을 포함해서 소복을 입고 그러니까 이제 뭔가 큰 재난이 있으니까 그 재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북을 치면서 양의 기운을 북돋는 거거든요.
와, 대단하다. 아. <gasps> 야. 예. 야. 우리 천문학 기술이 어마어마했구나.
네, 그 어마어마했던 그 현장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야. 예, 예.
그래서 이제 세종을 포함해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일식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어허.
1분, 5분, 10분, 15분. 드디어 15분째 일식이 일어난 겁니다.
어. 더 신기하고 더 놀라워했겠다.
더 놀라운 게 아니라 이제 세종은 머리 끝까지 화가 난 거죠.
<laughs> 예. 어.
아니, 서운관이 천문을 관측하고 그 천문을 예측하는 기관인데 어떻게 이걸 틀릴 수 있냐.
아. 네네네.
오늘 담당자 누구냐라고 얘기했더니 이천봉이라는 분이 담당자였더라고요.
아. 네네네네.
그래서 그분을 곤장을 때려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돌려보냈던 사건이 있는데 세종으로 볼 때는 한 그때는 이제 일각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약 한 15분이거든요.
아. 예.
그 15분의 오차도 용납할 수 없었다.
예예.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아, 제가 조금 송구하게도 이렇게 생각을 좀 쉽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 이때까지만 해도 과학적으로 접근한 게 아니라 뭔가 미신으로 접근했구나. 그래서 야, 진짜 15분 사람들이 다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일식이 없을 것 같았는데 일식이 진짜 일어나네. 야, 이게 하늘에 무슨 특별한 변고가 생기나 보다. 뭐 이렇게 더 생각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과학적으로 정확한 그 시간에 일식이 되기를 다들 기다렸단 말인 거네요.
네. 그렇죠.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고 일식을 예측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삼국시대 일식 기록과 조선시대 일식 기록이 동일한 개념이 아닙니다.
네. 예. 음.
삼국시대 일식 기록은 일식이 일어났다. 깜짝 놀랍다. 이 개념이라면 조선시대는 일식이 일어날 거다.
어. 네네.
근데 일어났다?
어.
근데 왜 안 일어났지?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그 두 시대의 격차가 얼마나 큰지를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건데, 근데 문제는 이 이천봉이라는 분이 이제 조금 억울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어허. 네. 그러네요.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음.
왜냐하면 이 15분이 틀린 게 이천봉이라는 분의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던 거죠.
예. 어.
왜냐하면 이때 달력을, 그러니까 이제 역법을 계산한 어떤 그 책을 중국에서 받아오는데 그 관측 지점이 남경 또는 북경입니다.
예. 음.
아, 그러니까 우리랑 시차가 있잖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경도 차이가 있고 위도 차이가 있으니까 그 경도 위도 차이를 염두에 두면은 개기일식이 될 게 부분일식이 되고 부분일식은 개기일식이 되고 시간차도 날 수가 있거든요.
그쵸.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음.
그다음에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그 당시 이제 명에서 가져왔던 달력이 대통력이라고 하는 건데 얘가 처음 시작한 게 한 1280년 정도 돼요.
예.
13세기 말인데 벌써 한 200년 넘게 200년 가까이 흘러오니까 오차가 발생을 합니다.
음. 그렇지.
그 오차 보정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 오차 보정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거기서 가져온 중국에서 가져온 데이터를 그대로 활용을 해서 일어날 거라고 얘기를 했더니 안 일어난 거죠.
음. 아.
그러니까 이제 그 15분에 대해서 이제 세종대왕이 우리가 역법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15분 차이가 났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역법에 대한 개발을 들어가게 되는 거죠.
아. 아하. 아, 이천봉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세종 임금은 나중에 알게 되신 거네요.
그렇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일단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국가 행사니까 국가 행사의 위기를 가져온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었지만 사실은 이게 이천봉 그다음에 서운관의 문제는 아니었겠다.
예. 나중에 이천봉 불러, 야, 미안해. <laughs> 아까 때린 건, 아까 밑에 때려서 미안해. 이거, 야, 네 잘못이 아닌데 미안하다, 야. 뭐 그렇게 하셨을 것 같아요.
예.
어허.
그래서 이제 역법을 이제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역법을 쭉 준비를 하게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 당시 역법은 그러니까 달의 궤도, 그다음에 태양의 궤도를 포함해서 5개 추가로 별의 궤도를 계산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즘 분들은 하늘을 볼 일이 없지만 옛날 분들은 하늘을 굉장히 열심히 봤거든요.
그런가 봐요.
근데 딱 봤더니 7개 별만 제멋대로 움직이고 나머지 별들은 북극성을 중심으로 일정하게 시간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만 변화를 하더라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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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년 똑같다.
그렇죠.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별 항성이 되는 거고 그 7개를 왔다 갔다 하는 것 중에 큰 거 2개는 해와 달이어서 그건 너무나 잘 보이는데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도 제각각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네. 그렇지. 아하. 아. 아.
그래서 이 항성에다가 별의 위치와 해와 달의 궤도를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집어넣는 것이 역법입니다.
예.
그래서 보통 우리가 역법하면은 그 달력 만드는 거 1년 365일 계산하고 한 달 29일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게 해와 달의 위치를 정확하게 어디에 갔는지를 계산해 넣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어렵죠.
예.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나중에 우리가 이제 그 역법을 만들어내는 거를 칠정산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이는 게 칠정이 7개의 별이란 뜻이에요.
아, 이제 알았다. 칠정산 내외편.
네네네.
아, 그 국사 시간에 배웠는데 그 칠정이라는 게 7개 별은 좀 이렇게 불규칙하게 움직인다는 거.
그렇죠. 우리 태양계 안에 있으니까.
아, 그래서 태양과 달과 수금지화 목까지.
네네네. 목토, 토성까지.
토? 아, 수금지화.
목토. 그러니까 예, 그래서 칠요일 제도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아, 그 지구가 빼지니까. 아, 그러네. 아, 아하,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네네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세종이 이 역법을 계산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관측 데이터예요.
아하. 예.
관측 데이터가 만들기 위해서는 관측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 해와 달과 별을 관측하기 위한 그 관측 기구들이 이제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래서 간의, 혼천의, 일성정시의 같은 것들을 가지고 그 움직임들을 계산해서 그 데이터를 계속 축적을 해서 기존에 있는 대통력하고 맞춰보는 작업을 하는 거죠.
그렇지. 혼천이. 아. 저 천문이라는 영화 봤는데 거기 장영실이 이거 만든 거 맞아요?
네.
이런 거 만든 거?
그렇죠. 이제 장영실이 만드시긴 했는데 사실은 거기에 더 큰 역할을 했던 인물은 정인지, 정초, 이순지, 김담 같은 천문학자이면서 수학자들이에요.
아. 네. 아. 그래 정인지도?
일단은 이게 물리학이기 때문에 일단 물리 계산을 먼저 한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관측 기계를 이제 예측을 하고 중국에서 또 서운관에서 그걸 가져오고 그걸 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또 데이터를 만들어서 다시 대입하는 작업들을 이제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작업들을 몇 번 반복해서 이 칠장선 내편과 외편을 만들게 되는 거죠.
어. 예. 어허. 네네. 아. 네. 대단들 하네요, 진짜.
예. 그런데 이게 이제 어저께 얘기 들으셨겠지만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 거예요.
예. 음.
왜냐하면 너무나 상식적으로 해는 동일하게 365도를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황도선을 1년 365일에 갖춰서 움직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떨 때는 빨리 움직이고 어떨 때 늦게 움직이는 거예요.
예. 네. 아.
이게 왜 그러냐면 궤도가 타원이기 때문에.
아. 그렇지. 태양이 동그랗게 도는 게 아니라 약간 타원으로 돌거든요.
그렇죠.
아.
이거를 이제 그 당시 천문 용어로는 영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데이터가 이제 사람들을 미치게 만드는 거죠.
아. 아.
그런데 태양만 그런 게 아니라 달도 그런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달도 역시 그 타원형 궤도를 갖고 있으니까 역시 여기서도 빠르고 늦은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음.
그러니까 1년과 한 달로 치면은 동일한 데이터가 나오는데 사이사이의 데이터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아하. 네네.
그래서 달에서 나타나는 이런 현상을 지질이라고 하는데 이 영축과 지질은 어쩔 수 없이 관측한 자료에다가 보정값을 집어넣어서 계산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하. 예. 어.
왜냐하면 우리가 관측할 때는 동일한 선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때는 좀 빨리 가고 이때는 좀 늦게 가니까 그 선에 그 이른바 영축값과 지질값에 대한 계산을 넣어야 되고 그 전에 이제 나머지 데이터들을 넣게 돼서 보통 한 7개 정도의 함수가 들어가야 우리가 알고 있는 일식과 월식을 계산해낼 수 있게 되는 건데요.
그렇겠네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 힘드니까 세종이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세종 12년에 못하겠다.
<laughs> 야, 자, 자, 모여봐. 야, 이거 하지 말자, 이거, 이제는.
예. 그래서 이제 그 실록의 그 세종 12년 기록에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네.
야, 그 지난번에 유순도를 봤는데 그가 말하기를 책력을 교정함에 있어서 이를 갑자기 옳게 하기가 어렵다.
어.
그러니까 과연 그의 말과 같다면 애만 쓰고 실익이 없을 터이니 이를 정지하는 것이 어떻겠느냐. 천하의 세종대왕이 시작한 지 한 8년 만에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야, 얼마나 힘드시면.
근데 이제 다행히 이제 같이 일했던 스텝 좋았다고 할까요?
어. 예.
정초가 아닙니다. 여태까지 해온 게 있는데 조금 더 가면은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역시 이제 세종이 굉장히 여기서 탁월한 발언을 하게 되는데요.
예.
비록 우리 데이터가 틀리긴 했지만 기록은 다 해놓자. 그래서 내가 못하면 다음 때에 사람들이 우리 기록을 가지고 자료를 가지고 연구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리고 한번 다시 밀어붙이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2년 뒤에 어느 정도 일정한 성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아, 참. 예.
그래서 그 성과가 나타나니까 너무 즐거워했던 거예요. 그래서 일식 월식과 절기가 일정함이 중국에서 발표한 일력과 비교할 때 털끝만침도 틀리지 않는다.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준 데이터를 우리가 증명해낼 수 있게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된 거죠.
이야. 어. 아, 어.
그러니까 이거 너무 잘 됐다. 이제 이쯤 되면 우리가 내가 굉장히 뭔가 해볼 만하다는 느낌이 들고 더 나아가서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아하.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후세로 하여금 오늘날 조선이 전에 없었던 일을 건립하였음을 알게 하고자 하오니 하니 이제부터 준비해라.
음.
그러니까 이제까지 조선이란 나라가 다른 그 고려나 삼국시대 하지 않았던 일을 우리가 했다.
아. 음. 그렇지.
후세 사람들이 오늘 이 날을 기억할 거다.
아하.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때부터 그 다음 해 책 편찬에 실질적인 이제 명령을 냅니다. 왜냐하면 데이터가 있으니까.
아.
그렇게 해서 들어가서 만든 책이 칠정산 내편과 외편이 되는데요.
그 여기 이 상황까지 이제 거기도 이제 그 천문이라는 그 영화에서도 그렇지만 그 중국의 그러니까 우리랑 시차도 다르고 위도 경도도 다른 곳에서 지금 관측한 걸 가지고 우리는 따르는데 이제 세종 임금은 당시에 또 농업이 가장 중요한 산업의 근간인데 이게 지금 천문을 다 바라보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바로 이 농업을 또 장려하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과학적인 그런 시선을 갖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당시 제왕은 하늘의 움직임을 지상에 구현하는 거라고 했거든요.
예. 음. 어.
그러니까 하늘에 이런 움직임이 있는 것을 거기에 구현을 해야 되는데 하늘의 움직임을 모른다라는 거는 제왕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고 조금 더 조금 이제 비약을 한다면 중국과 우리가 다른 나라인데 그쪽 나라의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쓰는 거는 우리가 그쪽에 종속되어 있는 거다.
그렇지. 아. 예. 어. 그래서
그래서 우리의 하늘을 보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신하들이 전하 말이 안 되옵니다. 우리가 중국을 섬겨야 되는데 우리 나름의 이런 역법을 갖는 것은 말이 아니 되옵니다. 막 그러고서 반대를 하더라고요.
뭐, 예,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긴 한데 세종 때 분위기는 조금 더 진취적이었어요.
예.
그래서 찬성하는 쪽이 조금 더 많았고, 예, 그게 이제 진행이 되는 부분들이 있었던 거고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다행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전까지는 측정하거나 계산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때부터 측정하고 계산값을 만들어 놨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와. 그렇군요.
네.
칠정산 내외편이 그러니까 그런 천문의 움직임을 적어 놓은 거예요. 이게 달력과도 무슨 관련이 있어요, 뭐 선생님?
이게 이제 달력입니다.
아, 이게 달력이에요.
달력인데 그 달력 안에 이제 다양한 예를 들어서 오늘은 그 해가 몇 시에 뜨고 그다음에 오늘은 밀물썰물이 몇 시에 있을 거고 그다음에 조금 있으면은 여기 일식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몇 번이 월식이 있을 거를 달력에 표현을 하잖아요.
아. 아. 네. 아하.
그러니까 그리고 오늘은 예를 들어 금성 샛별은 몇 시에 뜨고 뭐 이런 것들이 거기에 다 표시가 되는 거죠.
아.
그걸 알아야 이제 거기에 맞춰서 예를 들어 화성 같은 경우는 약간 어떤 재앙과 관련된 별이거든요.
아하. 음.
근데 그 별이 어느 별을 넘어서게 되면은 그거는 이제 조심스러운 일이 생기는 거니까 거기에 따른 어떤 제사를 준비하고 이런 것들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어. 아.
그래서 결국 이제 칠정산 내편을 완성을 했는데 그럼에도 데이터가 또 안 맞는 거예요.
네. 음.
보정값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음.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저쪽에 더 좋은 달력이 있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어.
아라비아에서 쓰는 그래서 그 달력을 가지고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 보정값을 적용하는 게 훨씬 더 덜 들어간다라는 거죠.
아. 어.
그래서 그게 칠정산 외편.
그렇구나.
그래.
회회력 맞죠? 그 회회력.
회회력을 가지고 온 게.
아, 그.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완성이 돼서 드디어 1447년에 이제 일기 그 다시 일식이 있었는데 그 일식 예보를 들어갑니다.
아. 네네.
그래서 그 일식 예보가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냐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처음에 일식 들어가는 거를 옛 역사에서는 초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현대 계산값하고 비교해 봤더니 48초 차이가 나고요.
음. 어.
그다음에 이제 일식이 가장 많이 일어난 시간, 그러니까 오늘로 치면 한 5시 2분 3분 정도가 되는 거죠.
5시 2분. 예. 예.
그게 2분 29초 차이가 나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일식이 끝나서 다시 해가 원래 모습을 찾는 거를 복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1분 42초 차이밖에 나지 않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관측값을 예측하면서 결국은 세종 때의 칠정산 내외편이 일정 부분 성공했구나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되는 겁니다.
음. 아. 음. 아까 그 처음 그 곤장 맞은 때가 세종 되고서 이제 임금 되고서 4년 차였고 이게 이제 29년 차.
4년, 네, 29년.
그러니까 25년 만에 지금 아까 15분 차이가 났던 거를 지금 한 1, 2분 차이로 이렇게 만들어낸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사실은 더 큰 거는 그거는 받아온 데이터였고 이거는 우리가 예측한 데이터라는 면에서 훨씬 더 그거는 질적 차이, 양적 수준을 넘어서는 질적 변화를 일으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 그 이후에 조선시대에는 그럼 계속 그 칠정산 내외편으로 그러면 쭉 유지가 됐습니까?
짐작하시겠지만 이제 굉장히 탁월한 어떤 성과가 나오면 사실은 그거를 적용하거나 활용하는 사람이 이제 그게 이제 능력이 이르지 못하면 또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음. 생기겠죠. 예.
그리고 이제 천문이라는 거는 지금하고 달라서 계속해서 보정값을 넣어주는 자동 시스템이 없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그때그때 계산을 해내야 되는데 그 보정값을 계산하는 게 약간 이제 뒤에 오류가 생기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중종, 명종 때까지는 큰 오차가 없다가 선조 때, 광해군 때, 인조 때 각각 두 번, 세 번, 네 번 예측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칠정산 내편에 어떻게 보면은 한계에 부딪혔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어허.
이런 상황에서 이제 조선이 또 다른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인조 때 병자호란을 겪게 되잖아요.
음.
그러면서 이제 명청 교체기를 겪으면서 우리의 어떤 중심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고민을 하게 될 때 마침 중국에서 역법을 개정하자는 움직임이 있었던 걸 포착을 합니다.
음. 아.
그래서 명나라가 이 역법에 문제가 있구나 해갖고 1429년부터 역법 개정 작업에 들어가요. 그런데 들어갔는데 역법이 완성될 즈음에 나라가 망합니다.
네. 바뀌었어. 바뀌었어.
1444년에.
네.
그런데 이제 여진족이 세운 청나라가 이 명나라가 새로 만들려고 하는 이 역법이 뒷조사를 해봤더니 서양 선교사 아담샬 마테오리치가 갖고 온 서양의 역법을 적용을 했는데 이게 굉장히 잘 맞더라는 거죠.
어. 네. 어허.
이거 쓰자 해갖고 이 시헌력을 1454년에 1445년에 쓰게 됩니다.
예. 어.
나라를 만든 지 1년 뒤에요.
예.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새로운 역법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역법의 가장 큰 차이점은 여태까지 동양의 기존 역법은 십진법을 썼어요.
음. 음.
그러니까 하루의 시간도 100이라는 숫자를 놨는데 이 새로 서양에서 들어온 거는 12진법을 씁니다.
음. 음.
훨씬 더 정확한, 그러니까 이제 그 끄트머리가 남는 부분이 훨씬 더 줄어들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서 이런 굉장히 발달한 역법이 있다라는 거를 마침 중국에 갔던 소현세자하고 봉림대군을 모시고 갔던 한응이라는 사람이 이 역법이 훨씬 더 잘 맞는 거예요.
아. 아.
이거 우리도 채택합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정부에서는 채택할까 말까 그러는데 이분이 너무 급한 나머지 자기 집 제사를 전부 다 시헌력으로 바꿔서 지내는 거죠.
그랬구나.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시헌력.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받아들이니까 이제 정부에서도 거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데 마침 관상감의 제조였던 김육, 나중에 이제 대동법을 이렇게 널리 퍼뜨렸던 분이죠.
음. 음. 네.
이분이 이 시헌력 괜찮다. 이거 우리도 역법을 받아서 씁시다.
어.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라고 해서 조선도 시헌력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네. 아, 말씀하신 거, 그 청나라가 멸망한 게 1644년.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명이 멸망한 게 1644년.
1644년. 아, 명이 멸망한 게.
네, 네. 그리고 이제 명에서 이 역법을 쓴 게 1645년, 우리나라는 이제 이것을 받아들여서 쓰기 시작하는 거는 1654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그렇지. 45년. 아하. 이제 뭐 조금씩 그러면은 뭐 이렇게 그 시헌력도 그러면은 그 조선 후기에는 그럼 대부분 시헌력이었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조선도 1654년에 시헌력을 받아들였는데 역시 여기에 반대하는 분들이 나타나요.
아. 네.
그래서 반대하는데 과거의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하기보다는 과거의 현상을 가지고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영축이나 지질 같은 태양이나 달의 움직임을 여기다 적용을 시켜보니까 이게 왜 절기가 왔다 갔다 하느냐, 똑같아야지 라고 하는 이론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예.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 시헌력을 주장하는 분들은 실제 데이터가 그렇지 않느냐.
음.
그래서 내일 당장 달이 어떻게 뜨고 해가 어떻게 뜨고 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체크해봐라 라고 하면서 거기에 대해 어떻게 보면 반박을 하면서 시헌력을 적용시켰던 인물 중에 송이영이라는 분이 있어요.
어. 예. 음.
근데 그 송이영이라는 분이 이제 10,000원짜리 보면은 혼천시계 있죠.
아.
그거를 개발하신 분이 이제 송이영이라고 하는 분인데, 그래서 조선 후기는 사실은 칠정산 내해편이 갖고 있던 것보다 조금 더 발달한 역법을 갖게 되고, 그 역법과 함께 사실은 고녀만국전도라고 하는 세계지도가 들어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서 세상의 모든 수백 개의 시간이 있을 수 있구나.
예. 음.
수백 개의 역법이 있을 수 있겠구나를 인식하면서 조선은 조금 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더 이제 미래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아. 음. 뭐니 뭐니 해도 세종 임금은 정말 정말 위대하고 대단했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면서 이 저기 그러니까 그 지동설과 천동설, 그러니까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것을 우리나라에서는 언제 처음 알게 됐어요?
네. 그거는 이미 이제 그 저기 뭐죠? 그 이수광이라든지 아니면은 성호 이익 같은 경우가 이제 그 홍대용이라든지 이런 인물들이 어느 정도 알게 되었는데, 문제는 이 역법에는 이제 그것은 채택되지 않고 그곳의 중간 형태, 천동과 지동의 중간 정도 형태를 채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조선 말? 아, 그렇네. 아. 음. 알겠습니다. 오늘 나가서 지금 이제 막 보시려고 하실 텐데 어떤 분들은 용접용 마스크 뭐 이런 걸 써도 된다. 또 어떤 분은 검은색 비닐봉투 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어찌됐건 눈 상하지 않게 짧게 보시는 게 좋다 이 말씀 드립니다. 자, 오늘도 박광일 소장님과 함께 역사 속으로 들어갔다 왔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저 김홍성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